マクドナルドククル。
어, 씨. 어, 좋다. 아우. 아, 나 아까 무슨 꿈 꿨지? 재밌는 꿈 꿨던 것 같은데?
아까 대체 무슨 꿈 꿨지? 대체 아까 무슨 꿈 꿨지? 기억이 안 나네.
아, 아까 무슨 꿈 꿨지? 아, 분명히 꿈 꿨는데. 아, 기억이 안 나고 하루 종일 아무것도 안 되네. 기억이 안 난단 말이지. 아, 오늘 무슨 꿈 꿨지? 아, 진짜 공 아무것도 집중이 안 돼. 무슨 꿈 꿨지 대체?
아, 뭔가 씨 왜 이렇게 신경 쓰이냐?
아, 스트레스요. 스트레스를 풀 땐 역시 운동이지.
무슨 꿈을 꿨지? 진짜.
아, 무슨 꿈 꿨죠, 저?
マクドナルドククル。
어, 씨. 어, 좋다. 아우. 아, 나 아까 무슨 꿈 꿨지? 재밌는 꿈 꿨던 것 같은데?
아까 대체 무슨 꿈 꿨지? 대체 아까 무슨 꿈 꿨지? 기억이 안 나네.
아, 아까 무슨 꿈 꿨지? 아, 분명히 꿈 꿨는데. 아, 기억이 안 나고 하루 종일 아무것도 안 되네. 기억이 안 난단 말이지. 아, 오늘 무슨 꿈 꿨지? 아, 진짜 공 아무것도 집중이 안 돼. 무슨 꿈 꿨지 대체?
아, 뭔가 씨 왜 이렇게 신경 쓰이냐?
아, 스트레스요. 스트레스를 풀 땐 역시 운동이지.
무슨 꿈을 꿨지? 진짜.
아, 무슨 꿈 꿨죠, 저?
マクドナルドククル。
어, 씨. 어, 좋다. 아우. 아, 나 아까 무슨 꿈 꿨지? 재밌는 꿈 꿨던 것 같은데?
아까 대체 무슨 꿈 꿨지? 대체 아까 무슨 꿈 꿨지? 기억이 안 나네.
아, 아까 무슨 꿈 꿨지? 아, 분명히 꿈 꿨는데. 아, 기억이 안 나고 하루 종일 아무것도 안 되네. 기억이 안 난단 말이지. 아, 오늘 무슨 꿈 꿨지? 아, 진짜 공 아무것도 집중이 안 돼. 무슨 꿈 꿨지 대체?
아, 뭔가 씨 왜 이렇게 신경 쓰이냐?
아, 스트레스요. 스트레스를 풀 땐 역시 운동이지.
무슨 꿈을 꿨지? 진짜.
아, 무슨 꿈 꿨죠, 저?
マクドナルドククル。
어, 씨. 어, 좋다. 아우. 아, 나 아까 무슨 꿈 꿨지? 재밌는 꿈 꿨던 것 같은데?
아까 대체 무슨 꿈 꿨지? 대체 아까 무슨 꿈 꿨지? 기억이 안 나네.
아, 아까 무슨 꿈 꿨지? 아, 분명히 꿈 꿨는데. 아, 기억이 안 나고 하루 종일 아무것도 안 되네. 기억이 안 난단 말이지.
아, 오늘 무슨 꿈 꿨지? 아, 진짜 공 아무것도 집중이 안 돼. 무슨 꿈 꿨지 대체?
아, 뭔가 씨 왜 이렇게 신경 쓰이냐?
아, 쓰였어요. 스트레스를 풀 땐 역시 운동이지.
무슨 꿈을 꿨지? 진짜.
아, 무슨 꿈 꿨죠, 저?